뜬금아.
뜬금아.
진짜 많이 나왔다.
어.
삼십팔 주 오 일차.
세 시간 뒤에 만나. 세 시간 뒤에.
어, 세 시간 뒤에 만나. 세 시간 남았다, 진짜.
어, 어,
세 시, 두 시간 반 남았다. 가자, 일단. 갑시다.
어.
잘하고 있어. 네.
출산 두 시간 전.
네, 산부인과 가는 길 같지가 않아.
그러니까 여행 가는 것 같아.
그지? 아니, 시부야 여행 온 것 같아, 우리.
맞아. 예쁘다.
그지? 예쁘다.
오오티디.
뜬금이 아빠 옷. 그지?
<laughs> 출산 오오티디.
출산 오티비.
응. 주제 오오티디. 응.
날씨가 아주 끝내주는구만.
애 낳기 딱 좋은 날씨구만.
<laughs> 그런 날씨야?
응.
<laughs> 그런 날씨야, 이게?
어. 하나는 일 박에 십오만 원. 근데 십오만 원짜리가 아까 우리 간 데고 아담한데 딱 좋고 view도 좋고.
괜찮아. 응, 괜찮아.
이십만 원짜리는 회장님실이야.
<laughs> 봤어?
응. 응.
신기해. 딱 드는 거잖아.
응. 아, 삼십 분 남았어.
어, 약간 좀 배 아팠는데 이제 또 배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응. 그래?
응,
진통이 좀 왔다 갔다 하나 보다.
그런가 봐.
응.
지금 또 괜찮아.
어떻게 오자마자 여기 오니까 그러냐.
응.
안녕. 곧 만나.
응.
응.
내가 눈물 나서 못 보는데 끝까지 쭉 봐요.
응.
가셔서 왼쪽으로 갈 거예요.
응.
우리 최수진님 보호자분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애기 두 시 십오 분에 따님입니다.
오. 오.
귀엽죠?
오. 오. 어.
아빠 손 한번 만져보실래요? 이렇게.
어. 어. 어.
사진 찍으세요, 한번. 이렇게 기념으로 사진 찍어보세요.
네. 어.
이렇게 탁 이렇게 해서 잡고. 네.
아, 감사합니다.
안 잘라줄 거야, 사진 찍을 때. 응? 애기한테 덕담해주세요.
어, 뜬금아 안녕. 뜬금아, 뜬금아. <laughs> 엄마 닮은 것 같은데요? 응. 수지 고생했겠다. <laughs> 뜬금아. 와.
카메라 보시고 산모분한테도 한마디 하세요.
아, 수지야 고생했어. 고마워. 어, 우와. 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지 어디 있어요? 와이프 어디 있어요?
지락지락 꼼지락 찌락찌락 꼼지락. 손도 입 다시 부었어요. 오늘이 아빠.
<laughs> 느리 엄마, 느리 아빠.
나는 오늘이 엄마.
응.
부었어 얼굴이. 하고 나니까. 그지?
응. 오늘아,
오늘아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
응, 예뻐.
<laughs>
현덕이 닮았어.
그런가?
음, 난 보자마자 자기 같았는데.
모르겠다. 난 수지 닮은 것 같았는데.
그래?
어.
사랑해. <laughs>
사랑해.
너무 예쁘다.
<laughs>
신기해.
응.
아주 병실이 좋습니다. 아주 좋은 곳이에요.
평소 view가 좋아, view가.
어? 이렇게 페인 부스터 모시기를 달고 있고요. 다리를 계속 움직이라고 하셔서 개구리 다리도 하고 꼼지락도 하고 옆으로도 누워도 된다고 하셨고 머리도 삼사십 도 헤드 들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우와. 병실이 석촌 모습이야.
우와. 병실이 호텔이야.
어.
병실이 호텔입니다. 다리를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건강하다 그래도.
음.
응.
저는 지금 벌써 옆으로 누워서 이곳까지 가능합니다. 빵댕이 들기도 가능하고요.
머리 소리가 지나지 않아?
응.
쟤는 눈 떴어. 얘는 얼굴 눈을 언제 뜨니?
응.
어떻게 보면 아직 삼십팔 주라.
근데 밖에 나
아빠도 현덕이 딸이에요. <laughs> 아, 웃기지 마.
왜 이렇게 생겼어?
우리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이렇게 생겼어.
고마워. 귀엽다고 말해줘서.
다들 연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지 들어가 있으니까 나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아, 그랬구나.
응.
시원해요, 오늘이 아빠. 아주 아주 시원해요.
음, 너 왜? 모르잖아. 부부란 한낮 한시에, 아니 부부란 같은 마음 같은 몸을 쓰는 거야.
성공.
의외로 수월하게 성공.
양치도 성공. 소변, 소변도 성공.
눈곱도 떼고.
눈곱도 떼고, 손도 닦고, 머리도 빗고. 예.
이 모든 걸 지금 한 십오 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에.
그렇지 않아?
어, 다 했다.
응.
잘 있어.
회복력이 왜 이렇게 좋아?
잘하고 있어.
응.
드디어 밥입니까?
응.
우와, 근데 되게 많이 줬다, 나를.
그러게.
다 비웠습니다.
어.
잘 먹었습니다. 오늘이 첫 번째 면회.
<laughs>
귀여워. 왜 웃고 있어? 침 나와.
오케이. 끝났어?
너무 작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내 딸이야?
어.
아 진짜? 이게 내 딸이야?
왜 아파? 오늘아,
응.
자고 있어?
응.
자, 이 일차 저녁 첫 밥입니다. 근데 이거 누구 코딱지에 붙이냐? 너무 적다.
적다.
그지?
미역국은 그래도
오늘아,
붓기가 더 빠졌구나.
응, 뭐 하고 있을까?
응.
코끼리 다리야. 그지? 팔로 빼니까 완전 부어있고.
응.
나 내 팔도 이렇게 부은 거 처음 봤는데?
어.
가슴 물로만 닦고, 그 팔찌 차고, 팔찌 차고 보호자분과 오 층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어, 이거. 아, 오케이. 알겠어.
으아, 드디어 물어보셨어.
아. 음.
만나서 연습하고 하실 거냐고.
어. 아, 연습하실 거냐고?
어, 한다 그래, 한다 그랬어.
만나서? 어.
야, 괜찮아,
어.
아니에요. 눈 뜨고.
입이 쩝쩝거리네.
음.
아, 눈을 뜨고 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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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뭐야? 어.
인상도 쓰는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눈썹이 참 예쁘다. 그려놓은 것 같네요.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예뻐.
그러니까. 에이.
아이고 그치?
아치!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어, 우리 느리는 이렇게 복 받았네.
응.
응?
누나 너 보고 있어.
너 보고 있어. 엄마가 널 처음으로 모유를.
모유수유하고 왔어, 누나.
엄마 눈이 되게 취해 있는 눈이야.
<laughs>
너한테 취해 있어, 완전.
응?
와.
누나.
어우, 왜 이렇게 자꾸 졸립냐.
삼 일차 저녁인데요. 음, 현덕이가 면회 시간을 잘못 알았어요.
응.
그래서 끝날 때 가서
응.
느리를 제대로 못 봤어요.
아니, 제대로 봤지. 일 분 전에 가가지고.
갑자기 가슴이 젖어서 첫 모유수유 유축기로.
응. <laughs>
신기하구만.
응. 오른쪽 왼쪽 십 분씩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고 삼십 씨씨, 삼십 씨씨, 최대 육십 씨씨 그거 넘지 말고 세 시간에 한 번씩 하고 하면 바로 갖다 드리고.
응. 응.
맞죠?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더 큰 거 같냐, 너?
네.
응.
더 컸어.
응.
컸어. 커졌어, 애기가.
어, 어, 어.
그지? 아, 사 일차 아침밥. 미역국, 생선, 샐러드, 반찬. 잘 먹겠습니다. 아가가 한번 빨고 나니까 모유가 나와.
응.
신기해. 샴푸 서비스 받았는데 아주 개운합니다. 아주 시원해요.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셨어요. 그 정보가 많이 써있어.
음, 근데 혈액형이 뭘까? 혈액형.
내일 나올, 내일, 아, 오늘, 아, 내일.
음,
그러니까 새벽 세 시에 피검사한대, 애기들.
음, 애기.
퇴원 애기들 싹 다 피검사해서 혈액형은 일주일 내로 알려준다고 했던 것 같아.
음, 음.
어. 퇴원 선물입니다.
태어난 선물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 되게 맛있겠다. 그냥 귀여운 애기 같아.
<laughs>
난 딸 아직 없는데? 맞지?
<laughs> 딸 저 위에 있잖아.
아니, 나 딸, 딸 있는 거 맞아?
내 배가 들어갔잖아.
와, 진짜 안 믿긴다, 진짜 지금도.
마지막 밥 나눠 먹자. 얼른 먹어.
음.
즐거웠어.
음. 안녕, 고마워.
안녕. 고마워.
싹 고급.
떨려.
잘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이렇게만 봐도 부었다.
그래?
응.
전 모르겠는데.
많이 부었어.
음.
이런 테이프도 있고 조금 따을 때 따를 때 덜 따갑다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조금 가격이 세긴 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나가요. 네.
근데.
아이고.
응.